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산청에도 아침에 눈이 좀 쌓였습니다. 하루종일 날씨가 흐리고 오후에는 비도 내리고 있습니다. 차가운 겨울비가 좀 내리고 있는데요. 이런 차가운 날씨 또 비가 내리는 날씨면은 따뜻한 차도 생각나고 또 향이 그윽하고 맛도 깊은 커피 한 잔 간절히 생각나기도 합니다. 제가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이 커피향 짙은 한옥으로 된 카페로 여러분들을 한번 안내해 볼까 합니다. 지금 이 길을 따라서 올라가면 나오는데요. 여기 아주 예쁜 집이 있는데 이 식초를 만드는 곳인 것 같습니다. 산청군 단성면 방목리라는 곳입니다. 여기 밑에 큰 도로에서 오늘 목적지까지 이 방목리 카페까지 한 일 킬로미터도 더 될 것 같습니다. 예전에는 여기 방목리 자체가 산이었는데요. 지금은 전원주택이 많이 들어섰지만 이 깊은 산입니다. 그 중에서도 석대산 중간쯤에 깊은 곳에 자리 잡은 그런 카페입니다. 방목리 카페까지 올라왔습니다. 여기가 입구 쪽이고요. 여기 왼쪽 편에 주차장이 있는데 주차장에 차를 세워놓고 이 걸어 올라가야 합니다. 입구 쪽의 분위기는 이렇습니다. 뭐 방목리 마을 이름의 유래 같은 게 이렇게 적혀 있고요. 여기 밑에는 아마 여름에 여기 물이 많이 흐를 것 같습니다. 옆에 정자 같은 것도 있고 아마 이쪽에도 여기 카페에서 관리를 한다면은 카페 규모가 엄청날 것 같습니다. 언뜻 보기에도 한 수천 평, 이 수천 평은 훨씬 이 더 커 보입니다. 여기가 입구인데요. 주차장 이 밑에 있는 카페로 들어가는 입구 문입니다. 연화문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돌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 되는데 여기는 경사가 상당히 가팔라서 이런 사인도 있습니다. 하체 근력 자신 있으신 분만 올라오세요. 이렇게 되어 있네요.
예, 지금 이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야 하는데요. 저는 아직까지 뭐 하체 근력에 문제가 없어서 한번 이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여기 계단이 제가 생각할 때는 한 경사도가 한 칠십 도 이상은 되어 보입니다. 이 문을 통과해서 내부로 들어왔고요. 이 문은 지금 한옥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오래되어 보입니다. 이 계단을 따라서 한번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산청 지리산 쪽에 좋은 카페 정보도 하나 어, 얻을 수가 있고요. 또 제 채널은 주로 이 집을, 시골 집을 테마로 한 그런 채널이기 때문에 오늘 이 카페 한옥으로 된 어, 그런 카페인데요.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얼마나 아름다운 한옥인지 이 감상 포인트를 이 한옥 자체에 두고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카페 본 건물이 있는 제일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. 이 가파른 계단을 어, 이렇게 따라 올라왔는데요. 정말 이 하체가 약하신 분들은 좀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가파른 그런 계단이었습니다. 이 건물이 지금 우선 보이는 것은 세 동이 보이는데요. 여기 유리 온실 같은 어, 그런 건물도 하나 보이고요. 우선 앞 전망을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주로 이렇게 날이 흐리거나 비가 오면은 이 홀로 이 사찰을 많이 찾았는데요. 그동안에는 사실 유튜브를 하면서 이 산청 근교에 있는 웬만한 사찰은 제가 거의 다 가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비도 내리고 또 아침에는 눈도 오고 해서 사실 이 카페가 위치한 곳이 거의 산 중턱이라서 여기 올라오니까 깊은 산 속에 있는 산사 못지않게 어, 고요하고 정말 어떤 면에서는 이 뭐 산사에 온 그런 느낌마저 듭니다. 저는 주로 이 촬영을 혼자 다니기 때문에 뭐 혼자 여기 커피를 마시러 온 것은 오늘 아니고요. 영상 촬영 때문에 왔는데 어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이 방목리 카페 이 연인들끼리 한번 오면은 정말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추천을 그렇게 드리고 싶습니다. 예전에는 식당에 가는 것보다 커피 마시는 게 되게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요즘에는 반대가 되었습니다. 앞으로 지리산 주변에 근사한 이 커피숍 같은 것도 많이 발굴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흰 건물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 주문을 받는 것 같습니다. 어, 흰 건물에서 주문을 받아서 이 한옥 건물하고 또 유리온실 같은 어, 그런 건물에서 이 커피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웬만한 일반 커피숍에 있는 이 메뉴는 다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내부로 들어가서 뭐 메뉴라든가 이런 것은 오늘 소개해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 채널은 어, 이 주택, 이 시골집이라든가 한옥 같은 것을 어, 테마로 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오늘 이 한옥의 아름다움과 또 이 아름다운 한옥이 있는 주변의 풍경들 뭐 이런 것들을 소개하는 것으로 어, 오늘은 시간을 할애하겠습니다. 주차장에 있는 이 한옥 건물, 들어오는 문으로 된 한옥 건물은 상당히 오래돼 보이는데 지금 여기 이 카페 한옥 건물은 어, 오래되어 보이지 않습니다. 근래에 지은 그런 느낌마저 드는데요. 여기 방목리는 석대산 자락인데요. 여기 카페가 있는 곳도 지대가 굉장히 높은 곳입니다. 여기 카페에서 바라보는 경호강, 또 단성, 원지 이런 모습이 보이는 것 같고요. 일단 여기 카페에 올라오면은 굉장히 높은 산을 하나 정복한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이 규모도 굉장히 큰 것 같고요. 여기 방목리 카페는 규모 면에서는 이 당연 으뜸인 것 같습니다. 정말 규모가 큰데 이 한옥 자체의 규모라기보다도 전체적인 이 카페 규모가 상당해 보입니다. 그리고 이 카페에서 바라보는 앞에 전망에 정말 압도가 될 정도로 이 전망이 좋고 이 높은 그런 지대에 위치한 그런 카페입니다. 제가 이 내부 공개를 하지 않으려고 하다가 그래도 이 한옥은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보고 싶어서 이 한옥 내부는 잠깐 여러분들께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는 마루에서 바라본 천정의 모습입니다.
정말 잘 지은 그런 한옥이라는 느낌이 듭니다. 정말 옛 정서가 물씬 풍기는 어, 그런 한옥입니다. 이 조명등 같은 것도 보니까 옛스럽고 멋스러운 그런 모습입니다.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내부에도 차를 마시는 방이 몇 개 있는데 손님들이 계셔서 다 소개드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산청군 단성면 방목리에 있는 좋은 한옥 카페 하나 소개드렸으니까 이 지리산 쪽으로 한번 여행하시는 분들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.